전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해 두 달 연속 이 퍼센트대를 기록했습니다. 배와 사과 등 과일 가격이 크게 올랐으며 석유류 가격도 작년 일월 이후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정미경 기자의 보도입니다. 통계청이 오늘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소비자 물가 지수는 일 년 전 같은 달보다 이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이월과 삼월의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를 넘었으나 사월에는 이 점 구 퍼센트, 오월에는 이 점 칠 퍼센트로 내려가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습니다. 부문별로 보면 석유류와 일부 가공식품의 가격 상승폭이 확대된 반면 농축수산물의 상승폭은 지난달보다 축소되었습니다. 농축수산물 가격은 팔 점 칠 퍼센트, 공업제품 가격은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전기, 가스, 수도 요금도 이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특히 배와 사과 등 과일 가격이 크게 올랐으며 배 가격은 역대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국제유가 상승의 영향으로 석유류 가격은 지난달 삼 점 일 퍼센트 올라 작년 일월 이후 최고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변동성이 큰 품목을 제외한 근원 물가는 일 년 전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신선식품 지수는 십칠 점 삼 퍼센트 올랐으며 생활물가 지수는 일 년 전보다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통계청 관계자는 변동성이 큰 부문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가는 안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석유 가격 등은 여전히 불확실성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. 기획재정부는 이 퍼센트대 물가가 조기에 안정될 수 있도록 총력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